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앵그리버드 스타워즈 레고가 아니고요, 그냥 장난감 제품입니다. 레고 같은 경우는 사월달에 출시가 된다고 그러는데 나오면 또 보여드릴 거고요. 어, 그 중에서 어, 자바스 어, 팰리스 해가지고 자바의 뭐 궁전 어, 이라는 제품입니다. 궁전이라고 치기에는 너무 좀 초라해 보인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자, 핫자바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저 이게 뭐야, 레아 공주, 그 다음에 랭커 악당 어, 생긴 거 캐릭터 세 개 들어있고, 이렇게 발사를 하셔서 저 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기능 들어있고, 해즈브로 로비오하고 이제 로비오의 그 라이선스 계약 맺어서 해즈브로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보시면 한 육천 원대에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 그냥 한두 번 정도 갖고 노시기에는 뭐 그냥 괜찮은 <laughs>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다른, 다른 다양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실제 앵그리버드 게임을 이렇게 이제 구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자바 더 헛 되어 있고, 프린세스 레이나하고 랭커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뭐 설명서 한 장 들어있어서 대충 이렇게 만들어서 쏴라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자, 이건 뭘까요? 어, 다른 제품들에 대한 소개입니다. 아, 저 뭐야, 씨쓰리피오, 뭐 자원, 뭐 데스스타 트루퍼, 뭐 그냥 요, 저 요다, 뭐, 어, 뭐 스카이워커 등등등등 다양한 요렇게 어, 피규어를 있으니까 돈 주고 사서 모아라, 아, 그런 뜻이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 아, 이건 다른, 요거 황제가 들어가 있는 거, 로얄 가드 들어가고 또 멋지네. 자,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자, 여기다 무슨 뭐 코드가 들어가 있는데 뭐 게임에다 아마 사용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코드가 있어서 공개는 못 하겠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구성품은 아주 단조롭습니다. 단조로워서 자, 발사하는 부분 하나 들어가 있는데, 자, 그냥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로 놨다가 올리시는 방식으로 안에 이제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프링이 들어 있어서 발사할 수 있고요. 자, 공주님부터 봅시다. 공주님이 아주 그냥 얼굴만 아, 단순하게 그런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그냥 만지는 촉감도 괜찮습니다. 자, 얼굴만 들어있는 공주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게 그 악당, 그, 그 뭐야, 악당 하나 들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아주 좀 징글징글하게 생긴, 얼굴, 뒤도 얼굴 같아. 뭐 뒤는 얼굴은 아니겠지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어, 랭커입니다. 랭커. 자, 이렇게 뭐 들어가 있고, 자, 여기 핫자바인데요. 자, 어, 자, 이렇게 자바죠. 이렇게 뭐, 뭐, 코 이렇게 생겨, 이건 그 앵그리버드 나오는 그 실제 돼지 같은 모습 느낌이다. 근데 눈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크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레고 피규어로도 보여드릴 텐데 언제나 보여드릴지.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무슨 테트리스 같은 블록으로 이렇게 플라스틱 하나, 아, 테트리스 블록 같아 쌓아두는 거. 자, 이런 거 세 개, 네 개, 그 다음에 다섯, 여섯 개 들어가 있고요. 뒤쪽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고, 여기 이제 메인 뭐 하는데, 야, 궁전치고 너무 빈약하지 않냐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물론 이렇게 돼야 쉽게 넘어뜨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한번 쏴볼까요?
쌓는 건 뭐 본인들이 원하신 대로 쌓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냥 세워 놓고요. 뒤쪽에다가 어떻게 해 놓을까요? 자, 요렇게 두 개 세워가지고 세 개, 두 개를 이렇게 붙여버립시다. 자, 이렇게 붙여서 뒤에 하나 넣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자, 요거 이렇게 놓으시고, 자, 이쪽에다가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요 나쁜 놈, 자, 하나 들어가는 거 두 개. 약간 좀 이렇게 좀 부실하게 놔야 좀 넘어질 때 좀 제대로 넘어지겠죠? 공격을 할 때. 자, 그리고 이따가 한 놈 하나 올려두시고, 밑바닥은 약간 저기 둥글둥글 해가지고 약간 조금 넘어지기 쉽게 그런 느낌으로 돼, 으, 그냥 빠지면 어떡하니. 다시 한번 잘 올려서, 자, 이쪽에다 이렇게, 아따, 묵직도 하라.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어이구, 머리가 걸리는구나. 그리고 자, 자바 같은 경우는 뒤쪽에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으아! 에, 안 돼. 아, 제 무거운 거를 생각을 못 했네요. 자, 무게 중심을 조금 고려를 했어야 되는데. 예. 뭐, 뭐 이렇게 쌓으라는 법은 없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음, 난 이렇게 쌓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이제 그렇게 쌓으셔도 되는 거고요. 이런, 저거 좀 벌려야 되는구나. 자, 벌려서, 자, 예쁘게 올려주시고, 자바 등치가 커가지고 얘는 좀 한쪽 구석으로 몰아놔야겠다. 자, 이렇게 조심해서 올려주시고, 물론 상대방이 잘 못 무너뜨리게, 그 저랑 이제 연서랑 한다면은 연서가 잘 못 무너뜨리게 좀 약간 어렵게 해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레이나 공주 같은 경우 이쪽에다가 이제 끼우는 건데 꽉 껴지지가 않습니다. 약간 살짝 껴집니다. 그래야 발사가 잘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서, 자, 저기 한번 공, 공격을, 파워가 스프링이 들어있어서 좀 강할 것 같은데 좀 뒤쪽으로 가서 으, <laughs> 굴러가면 어떡해. 자, 원래 뭐 던져도 되겠지만 던지는 것보다는 새총식으로 발사해서 발사! 에이, 나 저 랭커만 떨어뜨렸다. 핫자바를 해털어야지. 너를 괴롭힌 게 그건데. 자, 그래서 저 뭐 레이나 공주 같은 경우는 그 황금 비키니를 입어야 멋있을 텐데. 자, 공격! 아, 아쉽다. 다시 한번 공격! <laughs> 이렇게 해서 무너뜨리는 스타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물론 지금, 지금 가끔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굳이 뭐 이 제품을 어, 사야 한다 뭐 그런 생각보다는 집에 계시고 계신 뭐 다양한 장난감들 플라스틱 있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가셔서 그냥 이쁘게만 쌓으셔서 쉽게 넘어지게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쏘는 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저거 뭐야, 새총 같은 거, 어, 하시면 될 거고, 던지는 거 좀 과격하고 던지면 너무 세잖아요. 자, 이렇게 하셔서 다시 한번, 자, 공주님 가서 나쁜 놈들을 혼내주세요. 날아가 주세요. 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공주님 발사 준비, 발사, 뿅! 너무 약했다. <laughs> 다시 한번, 자, 제대로 가서, 자, 공격해 주세요. 발사. 야, 이번 또 너무 셌어. 그냥 던져야겠다. 자, 공격! <laughs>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육, 칠천 원 정도 판매되고 다양한 종류의 제품이 있는데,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 아마 그 꼭 이런 제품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 있는 다양한 뭐 블럭들이나 장난감들 쌓으셔가지고 던지시는 것도, 아, 던지된다, 재밌게 갖고 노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자, 이제 이제 사월달 되면 앵그리버드 레고 그 제품들이 나온다는데, 실제로 이렇게 던져서 부시는 기능은 안 들어있겠죠 아마.
그렇게 되면 맵, 그 애들이 자꾸 부시고 아빠 다시 싸줘 그러게 좀 불편하기도 할 것 같은데, 자, 하여튼 이런 제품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하고 추천하시면 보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